더위도 마찬가지로 마음속에 있는 어떤 자세를 갖느냐, 이게 딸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특히 수행자들은 추위와 더위 이걸 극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명대사 아시죠? 그분이 일본에 갔을 때 어땠나요? 그분 이제 일본 임진왜란때 포로 교환하러 갔었어요. 어? 사명대사가 갔는데 일본 사람들이 이제 그 스님들은 함부로 못했다고 그 당시에. 그래서 사명대사가 가니까 이 도력이 높은 걸로 일본에 알려져 있단 말이지. 야, 이분이 도력이 높으신데 어느 정도 도력이 되는가 보자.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밀폐당국에 있다 모시고 막 불을 밤새도록 떼버린 거예요, 그냥. 찜질방을 만들어버린 거지. 근데 아침에 어떻게 됐어요? 고드름이 열렸대, 고드름이. <laughs> 턱에. 고드름이. 그 사례가 있어요. 인도의 뭐 옛날 그 수행자들은 막 사막 엄청 덥잖아요. 사막 맨발 벗고 이렇게 옷도 다 벗고 막 걷는다잖아. 어? 더위도 극복할 수 있고, 추위는 극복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추위. 뜸모 일으키면 추위는 뭐 금방 극복하니까. 그래서 나는 뭐 더울수록 좋다, 더 추울수록 좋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항상. 그래서 겨울 때도 보면은 영하 23도, 24도 막 떨어질 때 가장 추울 때를 기다리고 있어, 나는. 그때 되면 휴일날 되면 이제 관악산에 올라가 <laughs> 나만 가는 장소가 있어. <laughs> 어? 거기 올라가서 딱 그냥 옷을 딱 아무도 없으니까 딱 벗고 추위가 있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딱 조금 저기 뜸모 수행을 한다든가 하면은 후끈후끈해져 막 그냥. 응? 그래서 인간은 추위와 더위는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 응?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이제 지금 38도 뭐 덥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더운 날씨 아니고 여러분들 얼마든지 마음가짐에 따라서, 응? 극복할 수 있다. 좀 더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무의식을 잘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무의식. 사명대사분도 무의식을 활용한 거예요. 응? 여러분들이 무의식에 덥다, 덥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그대로 무의식이 드러나 버려요. 더워지는 거예요. 덥다, 덥다 하면. 그럼 시원하다, 시원하다 하면 어때?
진짜 시원해져. 그건 나는 여러분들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우리 그 환자들 중에서 보면 한 여름에도 겨울 코트 입고 오신 분이 있어. 한 겨울에도. 여러분 그런 분들 많이 있죠, 주변에. 무슨 증 걸린다고 하나요, 그보다? 냉병. 한 속잎을 덮고 자는 사람도 여름에. 왜 그럴까? 그거 가능하잖아. 그 환자이지만 인간이잖아요. 그 인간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에 의해서. 그래서 그 비법 하나 가르쳐 줄까요? 어떻게 하면 더위를 극복하는가? 내가 우리 그 성덕 대선사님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그럼 더위를 어떻게 극복하십니까? 물어보니까 이렇게 딱 얼음이다 생각을 해요. 얼음. 내가 얼음 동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얼음이다 이렇게 명상을 하래요. 그럼 뭐 찬바람이 분대. 자꾸 숙달이 되면. 그래서 그 온도도 여러분들이 만든 거예요. 무의식이 만드는 거예요. 무의식이. 그 습관이야. 그러니까. 이 덥다 한 사람은 계속 덥다 덥다니 더 더워져요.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한 사람은 항상 시원한 거예요. 오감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무의식만 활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배웠던 영어를 실생활에서 적용을 해야 됩니다.